오.
될 것 같아.
됐어, 됐어, 괜찮아. 거시 집게 갖고 와가, 여보?
왜? 그래야겠네. 안 퍼지네.
자.
안 퍼져.
엄마 다리 쭉 펴고 앉으시오.
어.
다리 쭉 펴.
조금만 줘.
조금만, 조금만 드셔. 조금.
몰국 좀 줘.
아이고. 것 같아.
자. 오, 집이 많네.
많이 먹어.
예. 어머니도 많이 드십시오.
어머니 맛있게 드세요. 많이 드셔.
어. 맛, 맛있는 거 먹는구먼.
야, 엄마 뜨거우면 이렇게, 이렇게 하나 들고 먹어.
괜찮아.
응, 이렇게.
이렇게 엄마. 이렇게. 자. 너무 뜨겁잖아. 그렇지. 하나 들고.
응.
조끼는 아, 천천히 드세요. 천천히. 이야, 진짜 통, 통통하다, 야.
자. 자.
짠지는 모르겠고, 통통해 면은.
너무 많이 통하게 펐네. 조금 퍼서 자주 먹어야 돼.
어디서 샀어?
뭘?
이거 면.
몰라.
뭐 거의 우동집, 우동집인데?
자기 오래 끓여서.
짜?
아니.
메밀 간이 맛있다. 맛있다.
음.
국물은 좀 짜. 육수 양을 못 잡아서.
됐구만.
저녁에 말아 먹, 먹어도 되겠다, 자기.
음.
거기에 왜 그걸 드렸어? 이걸 드려야지. 응. 드시기 어렵게. 이게 나을 것 같은데?
너무 작아.
너무, 너무 작아?
음.
아니, 밥그릇을 드릴까? 봐봐, 자꾸.
이런 걸로 드셔. 자꾸 흘리니까.
어머니 근데 더 불편해 하시는 것 같아. <laughs> 그죠, 어머니? 그냥 이렇게 봐봐, 어머니 바로 드신다. 어머니 바로 드시는 거야.
안 뜨거워? 그러면 뜨거울 판인데, 엄마?
많이 안 뜨거운데, 자기야?
안 뜨거워.
아, 국물. 드셔.
어머니 면 부들부들하니 맛있죠? 면 부들부들 술술술 들어가죠? 어때, 짜지?
아우, 안 짠데. 아우.
그래? 대파를 더 넣을 걸 그랬나 봐.
뜨거운데 시원하구만.
뒤에서 찬바람이 슝슝 불구나. 문이 열려있구만. 아, 김치 맛있다.
엄마, 다음 주에 큰형이랑 또 다 올 거야, 작은 형이랑.
응.
아, 응, 아버지 제사 때문에.
다음 주에?
토요일 날. 아버지 돌아가신 지 몇 년 됐어요?
자기 알아?
몇 년 됐어?
한 십 년 됐지.
<laughs> 칠 년 됐대, 칠 년.
칠 년?
음. 세월이 빨리, 빨라. 그지? 엄마.
칠 년 됐어?
음.
벌써 그렇게 됐네.
아침에도 두 숟갈 더 드셨어?
음.
아침에 뭐 드셨어, 엄마? 아침에 뭐 드셨어?
뭐, 응.
아침에 뭐 잡수셨냐고.
몰라. 밥 먹어서 되지 뭐.
잘 기억해봐. 내가 바- 아침에 뭐 줬는가. 아침에 내가 와서 차려줬잖아, 엄마.
어머니 무슨 국 드셨어요? 국.
몰라. 뭐 먹었어?
생일날 먹는 국.
응?
생일날 먹는 국. 생, 생일날 국 먹, 생일날 먹는 국.
라면?
미역국 드셨잖아, 아침에 미역국.
어, 미역국을 먹었어.
근데 왜 기억이 안 난다 그래?
미역국하고 뭐 드셨어?
김하고 뭐 반찬하고 드셨지.
응.
자꾸 기억을 해야 돼, 엄마.
어머니, 그거 드시지 말고 이거 드셔, 이거, 이거. 응. 배추 드셔.
엄마 레파토리 무조건 모른다고. 그지?
어?
엄마 무조건 모른다 했잖아. 생각하지도 않고 몰라.